네, 안녕하세요. 탁돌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2023년 6월 둘째 주 코인 일정이죠. 네, 코인 일정 알아보고 세계 주요 일정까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네, 바로 코인 설명부터 좀 해드리겠습니다. 둘째 주 코인 일정이고요. 6월 5일부터 6월 11일까지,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일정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별표 표시는 코인 중요 일정, 그리고 동그라미 표시는 세계 주요 일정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많이 없으니까 차근차근 하나씩 알아볼게요. 네, 먼저 6월 5일에 파일코인이 컨퍼런스 데이가 2023년 개최되어 있죠. 그래서 알고 계시면 좋고, 그리고 세계 주요 일정으로는 ISM 비제조업 PMI가 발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서비스업 기업 활동 지수도 발표 예정입니다. 그리고 6월 6일은 덱시코인에서 AMA를 트위터에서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6월 7일은 옵티미즘에서 mainnet 업그레이드가 예정이 되어 있는 6월 7일입니다. 그리고 6월 8일과 9일, 10일, 11일 이렇게 다 코인 일정이 없는 것으로 나와서 크게 큼지막하게 중요한 건 없는 것 같아요. 네, 다음 주에 좀 중요한 게 있을 것 같고, 네, 그래서 현재 상황을 좀 보겠습니다. 현재는 26.8K, 오늘 아침경 하락이 좀 있었죠. 네, 그래서 현재 포지션에서 저는 약간 기다리고 있었어요. 한 26.8K를 기다리고 있었고, 그리고 현재 포지션에서 진입을 하려고 합니다. 현재 원래는 계속해서 관망을 하고 있었으나 지금 시점에선 조금 타봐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현재 포지션 26.8K에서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장가로 롱을 살짝 이렇게 타서 좀 지켜보고 어느 정도 구간이 오면은 수익 실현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마 수익 실현하는 거는 30K가 아니고 한 29K 언저리쯤에서 수익 실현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포지션을 이대로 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최근에 컴퓨터 문제 때문에 조금 업로드가 느렸다는 점 일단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요. 계속해서 업로드를 계속 쭉 해서 도움될 만한 정보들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